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아침 첫 시간 주님 앞에 달려나와 예배하면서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날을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옷 입혀 주셔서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복된 날 우리가 맞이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온전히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이 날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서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른 아침부터 해질 때까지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게 하시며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으로 시작하고 또 성령 안에서 살아가고 성령으로 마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첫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하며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의 은혜를 기다리오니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새 은혜를 부어 주시어서 오늘 온종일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살아가는 복되고 복된 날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분주한 일상에 또 세상의 염려에 우리의 마음 빼앗기기 전에 주님 앞에 잠잠히 엎드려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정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이 세대에 본받지 않게 해 주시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구별하여 드리는 거룩한 예배의 삶, 영적 예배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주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도 주께서 믿음으로 구한 자에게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이 날마다 날마다 주의 뜻에 일치해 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부르시는 부름의 날이 다가올수록 우리의 구하는 뜻이 주의 뜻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받으실 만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시기에도 저희들이 깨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세대 가치관에 우리의 마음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표대를 향해서 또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지는 일도 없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름 성경학교를 앞에 둔 다음 세대 공동체, 특별히 이번 주간부터 우리 예꿈 공동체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준비했던 일들 변경하게 됐으나 하나님, 이 또한 잘 준비해서 우리 어린 심령들, 어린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슴판에 새겨질 수 있는, 그래서 장성하여도 주를 떠나지 아니할 수 있는 귀하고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또 수고하는 교사들과 교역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병상에 입원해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치유 중에 있고 회복을 기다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수술을 앞에 두고 입원해 있는 정성희 집사님, 주께서 기억해 주시고 또 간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사랑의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기도하는 중에 주의 은혜를 입게 하시고 또 합력하여 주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여 기도하는 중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선하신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말씀 붙들지 아니하면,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살 수 없는 줄 알아서 생명의 말씀인 주의 말씀 앞에 엎드려 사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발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39장 22절부터 31절까지, 39장 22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또 하루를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고 시작합니다. 오늘 온종일 주께서 허락하신 이 날이 복된 날이 되길 바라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하루, 복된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오늘에 이어서 계속 제사장의 의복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의복은 1절에 바로 말씀하고 있듯이 여호와를 섬길 때 입는 옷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 입는 옷.
그래서 이 하나님을 섬길 때 입는 옷에 대해서 이 제사장의 의복을 말씀하실 때 어느 것보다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됐다. 그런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무엇 무엇을 만들었는데 명령하신 대로. 무엇을 만들었는데 명령하신 대로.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뭐 거의 매절은 아니어도 계속해서 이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을 섬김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그런데 그 내용에 대해서 어떤 것을 만들고 어떤 것을 만들고 이렇게 쭉 했는데, 그 중에 오늘 말씀까지 포함해서 이게 오늘 그 말씀까지가 제사장의 의복에 대한 거거든요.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모세가 준공한 것을 보면서 마지막 점검하는 일인데, 이 말씀에 가만히 보면은 좀 특별한 게 있어요. 특별한 게 의복에 다는 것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머리부터 순서대로 얘기하면은요, 머리에 관을 쓰고 그 관 앞에 패를 달아요. 그 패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글을 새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 말씀이 30절에 있지요. 30절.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어서 거기에 도장을 새기는 것과 같이 글을 새기는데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여기 관에 앞에 다는 패에 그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가슴에 다는 것이 있는데, 가슴에 다는 것은 어제 보신 말씀에 이미 있었습니다. 7절에 기록되어 있고 또 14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에 가슴 흉패에 보석 12개, 9절, 10절 이하에 보면은 첫 줄에는 무슨 보석, 둘째 줄에는 무슨 보석 이렇게 쭉 있죠. 그 보석 이름 참 귀한 겁니다. 아주 값비싼 보석이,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하는 그런 보석 이름들이 참 많아요. 거기에 12개 보석을 달아서 그 보석 하나하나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기록하라. 이 가슴에 달아요. 가슴에. 그리고 긴 그 에봇 밑에 <clears throat> 그 안쪽에 받쳐서 있는 긴 옷에 밑에 보면은 거기에 끝 옷자락 맨 밑이죠. 거기에 또 다는 게 있는데 방울과 석류를 서로 번갈아 가면서 방울과 석류, 방울과 석류, 방울과 석류 이렇게 돌아가면서 방울과 석류를 달아요. 성경에 보면은 순서대로 보면 가슴에 흉패에 12보석, 그리고 긴 옷에 에봇 받침 안쪽에지요. 에봇 안쪽에 받쳐 입는 청색으로 된 긴 옷에 밑에 발 쪽에 돌아가면서 석류와 방울을 돌아가면서 달. 그리고 머리에 패를 붙이고, 이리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만 제가 머리부터 이렇게 순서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것이 달려 있는 거예요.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서 입는 제사장의 의복에 이런 게 달려. 근데 이거 좀 거추장스러울 것 같지 않아요? 다 움직일 때마다 달랑달랑달랑 소리가 나야 되고 이 앞에 있으니까 좀 뭔가 일을 하려면 간편하게 입어야 할 텐데 어떻게 보면 불편할 것 같아요. 여호와께 섬기는데 그 안에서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서 움직이는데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고 방울 소리가 달랑달랑달랑 나고 이게 좀 거추장스러울 것 같아요. 실용적이지 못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이게 매우 중요하고 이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한 거예요. 왜 이런 게 필요했을까? 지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우선 여기 가슴에 12지파의 이름을 새기는 것은 거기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념하는 보석이에요.
이 기념하는 보석이지만 동시에 이건 기억하게 하는 보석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12지파의 이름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 12지파의 이름을 썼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기억을 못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도 있고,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기록했다 그러고, 예? 그 하나님이 기억 못 하시나요? 한 사람 한 사람 다 기억하시는데, 근데 왜 이렇게 했을까요? 하나님 보십시오. 이 12지파의 이름을 보십시오. 잊어버리지, 한 사람도 잊어버리지 말고, 까먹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 그런 의미일까요? 이것은 또 여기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써붙인 이 패, 이걸 왜 붙이는 겁니까? 하나님 보십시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성결합니다. 이렇게 보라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방울소리, 움직이는 거. 내가 여기 안에서 지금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졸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하나님께 들으시라고 하는 걸까요? 여기는 제사장에게 주시는 명령인 거예요. 또 오늘날 복음적으로 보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하나님 앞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가정에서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제사장 같은 삶을 살아라, 구별된 삶을 살아라, 이렇게 부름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12지파 이름을 기억하는 건 하는 것은 제사장이 들어가는 건 혼자 들어가지만 모든 백성들을 끌어안고 들어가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주님께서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십자가에 당신의 몸이 찢기시는 순간 이 휘장, 가로막혀 있는 휘장이 갈라져서 막혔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담을 헐었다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완전히 찢어졌잖아요. 두 동강 밑에 갈라진 게 아니고 스키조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완전히 두 조각이 나서 활짝 열린. 성경 그걸 강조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게 다시 붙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다시 붙지 않는다. 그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요. 아래에서부터 위로 찢어진 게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 성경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데 그거 뭐 하나님이 찢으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찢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활짝. 그래서 우리 누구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가. 그러니까 제사장이 12지파의 이름을 새기고 들어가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백성들의 이름을 끌어안고. 네?
하나님, 이 백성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 마음으로. 오늘날 목회자의 마음도 그런 거지요. 어느 누가 어떻다 그러면 그 일이 내 아픔인 것처럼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무개가 이렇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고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듯이 온 마음을 끌어안고, 온 마음으로 끌어안고. 한 사람이 아프면 그게 그렇게 고민이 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한 사람 한 사람 말이죠. 방울, 이 방울 뭐 소리가 왜 나요? 덜렁덜렁덜렁 소리. 28장에는 이 제사장 의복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께 받을 말씀이죠. 그걸 이제 시행하고 있는 건데 28장 35절에 보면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갈 때와 나갈 때 이 소리가 나게 했고, 그래서 나잖아요. 그러면 그 소리가 나야 제사장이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갈 때 나갈 때 소리가 나야 돼. 그래야 죽지 않는 거예요. 그럼 소리가 안 나면 죽나요, 정말? 그래서 죽었다고 하는 말은 성경에는 없어요. 그러나 이 말씀은 경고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이 소리가 제사장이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사장이 어떻게 움직일 것 같습니까? 얼마나 조심스럽게 움직였을까요? 네? 하나하나 신경을 써가면서 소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움직일 때마다 소리가 나고 발을 움직일 때마다 소리. 그러니까 걸음걸이 하나며 움직임 하나하나며 얼마나 조심하고 집중하고 신경을 썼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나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그렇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말씀에 깨어 있어야 되고, 기도에 깨어 있어야 되고, 요즘 그 TV에 보니까 이런 프로그램 하더라고요. 뭐 꼬리에 꼬리를 무는 뭐 이런 게 있어요. 그 얼마 전에 뭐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몰랐는데 보다 보니까 옛날 오대양 사건을 다루더라고요.
오대양 사건 기억하시는 분 있죠. 그 엄청난 충격이었죠. 거기 그 회사 이름을 차려놓고 거기에 사장이 교주가 돼가지고 종교 집단을 자기가 교주처럼. 그래서 거기에 집단 32명인가 집단 자살했던 그 충격적인 사건 말이에요. 80여 명이 하루아침에 가출해서 그 일을 하면서 거기 패널들이 진행하는 패널들이 마지막에 이런 얘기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고 어떻게 그렇게 이 사이비 집단에 빠질 수 있을까? 뭐 그런 궁금증을 이해할 수 없다 얘기하면서 한 분이 이런 얘기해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깨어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깨어 있음입니다. 말씀에 깨어 있어야 되고 기도에 깨어 있어야 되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고 얼마나 조심스럽겠어요. 어렸을 때 강단에 올라가면 막 전도사님한테 야단 맞았습니다. 거기가 어디라고 올라가느냐. 뭐 요즘에야 올라갈 수 있죠. 옛날에는 다 신발 벗고 올라왔잖아요. 막 야단치잖아요. 항상 거기는 조심하는 줄 알았어요. 거기만 그럴까요? 다 그렇죠. 예배당만 그럴까요? 삶에도 그렇죠. 가야 할 곳 가야 하고 가지 말아야 될 것은 가지 말아야 돼요. 내 발이 구별돼서 걸음걸음 하나도 아, 참 걸음걸음이 뭔가 다르구나. 그 외모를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을 말하겠죠. 그리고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패. 여러분, 내 이마에 그게 새겨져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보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토라를 손목과 내 이마에 새기라. 뭘 말씀하는 거예요? 늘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별된 삶을 살아야 예배도 지성 들어갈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항상 그런 삶이, 그런 마음이어야 하고, 예배가 그러해야 되고, 봉사, 섬김이 그러해야 되고, 또 우리의 삶이, 세상에서의 삶이 여러분의 이마에는 써 있어요. 사람들이 봐야 돼요. 여호와께 성결. 그래서 아하, 저 사람은 어느 교회 교인이구나, 집사님이구나, 권사님이구나, 장로님이구나. 여호와께 성결 이렇게 새겨놓고 다녀야 돼요.
가끔 지난 토요일하고 주일날 요즘 교회에서 식사 못하니까 저희 집에서 교역자들 있는 밥 그대로 해서 같이 먹고 그러는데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요. 그러면서 우리 목회자들이 이 가운, 이 뭐야, 이게 성직자 옷처럼 주일날 요즘 우리 목사님들 다 그런 옷 입죠? 일반 옷 안 입고 있잖아요. 그 일반 평일에도 그렇게 좀 그 구별된 옷을 입었으면 좋겠다. 왜 그러냐면 이런 게 입으면 아무래도 조심하게 되거든요. 누가 보면은 아, 저 사람은 혹시 목사인가? 이렇게 인식할 만큼. 이게 그러면 조심스러워져요. 행동 하나도 말 하나도. 이것처럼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항상 그런 옷을 입어야 돼요. 어떤 옷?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 여호와께 성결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삶에 어디 가든지 다 우리는 여호와께 성결한 삶을 살아야 돼요. 스스로 우리의 옷을 그렇게 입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제사장된 신약시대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죠. 이마의 성결, 가슴에 하나님 기억하시는 이름, 옷자락 끝에 걸음걸음마다 소리가 나는 방울 깨어있도록 조심하도록. 이게 제사장의 의복에 있어서 특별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추장스럽고 불편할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게 뭘 말합니까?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효율성보다, 간편하게 입으면 빨리빨리 하고 이게 효율성이 있잖아요. 효율성보다, 일 잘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 바로 이런 모습들입니다. 이런 모습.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조심하고 겸손하고 성결하고 주님이 기억하실 만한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제사장의 의복을 입은 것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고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또 세상 속에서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주셔서 구별된 하루를 살아갑니다. 제사장의 의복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하나님 앞에서나 세상에서나 어디든지 구별된 사람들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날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